아이야이야. 예, 머리 드디어 자른다. 이게 얼마만이야?
9개월만.
9개월이나 됐어? 와.
제주도에서 잘랐잖아.
그치? 어떻게 그거 자르려고 하는 사진 한 번도 안 봐도 돼?
아이, 안 봐도 되지.
아, 진짜?
나야, 나. <laughs> 내가 이때까지 자기 머리 다 잘라줬는데 지금. 어?
근데 또 이렇게 길었다가 자르는 건 처음 아닌가?
무슨 소리야. 이거보다 더 길었을 때 막 내가 이렇게 잘라줬는데.
아, 그런가? 저 이렇게 비닐 안 해도 됩니까?
비닐이 없어.
저 뽁뽁이.
뽁뽁이?
응.
뽁뽁이 안 덥겠어? 손님 앞으로는 감고 오세요. 머리 말리지 마시고요.
예.
머리숱이 너무 많아.
대머리보단 낫잖아.
나중에 안 되겠지?
아, 우리 집 유전에는 대머리는 없습니다.
아닌데 아버님 보면 조금은 위험하기도 한데.
내가 말했잖아. 우리 아빠는 젊었을 때 맥주에 머리 감아서 그렇다고.
그럼 무슨 상관이야.
그런 거를 한 거 자체가 머리에 안 좋다니까.
나도 중학교 때 맥주에 머리 한번 감아봤어.
어, 진짜?
응.
어떻게 돼?
색깔이 살짝 브라운으로 바뀌어.
아, 진짜?
어.
그래가지고 자기가 머리가 얇은가 보다.
아니, 그 전부터 얇았어. 뭔 소리? 자, 이제 머리를 잘라보도록 할게요.
와, 큰일 났다.
네.
간식 땡김.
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? 한 3, 40분은 걸릴 텐데?
지금 뭐 먹을 거 없지?
집에?
응.
없어. 당 떨어졌어?
그것, 응. 그것도 없어?
<laughs> 뭐?
사탕.
아, 진짜, 이 아들내미 진짜 미치겠네.
<laughs> 진짜 없어.
아, 진짜 아들내미 진짜.
평양갱 먹고 싶다.
지금 먹고 싶은 거 다 생각나?
빈츠도 먹고 싶다.
빈치가 제일 먹고 싶겠지 뭐.
하리보 젤리도 먹고 싶네.
어떻게 오늘 저녁에 오이 먹어야 되는데.
이번 제 헤어 컨셉은 뭔가요? 헤어 디자이너님.
이번 컨셉은 그냥 깔끔하게 이제 기장만 다듬고 층을 좀 더 내달라고 했잖아. 고컬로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고컬.
고컬, 고컬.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습니다. <laughs> 이제 가위 좀 주세요. 와, 진짜 머리 길다. 조금 기장을 좀 짧게 갈게.
난 좋아. 난 짧게 자르고 싶거든.
기르고 싶다고 했다가 짧게 자르고 싶다고 했다가 아주 그냥 마음이 하루에도 12번도 더 바뀐다니까.
아니, 기르고 싶었는데 그 우일이 형이 머리를 많이 기른 걸 봤어.
응.
내 미래 같아가지고 자르려고. 미래를 봤잖아.
미래가 아니지. 이미 과거에 한번 갔다 왔지, 그 머리를.
아, 지금 젤리 좀 사올래? 하려고 했는데. <laughs> 저혈당 증세가 살짝 있거든? 그 미칠 듯한 배고픔 알죠? 그게 지금 싹 오고 있어 지금.
미쳤어, 미쳤어. 미쳤어! 이건 거짓 배고픔이야. 오, 완벽해.
완벽하다.
지금 저혈당 증세 1단계가 오고 있어. 이제 곧 2단계가 올 것 같아. 식은땀 나기.
나한테도 짜증내겠네.
아니야, 그거는 4단계야. 3단계가 남아있어.
덜덜덜 떨고.
그치. 그 다음에가 짜증이야.
아, 진짜 몸 진짜 저질이라니까. <laughs> 나는 저혈당 증세로 그런 게 와본 적이 없는데.
근육이 없어서 그래.
없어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낫지, 저혈당 올 때마다 덜덜덜 떠는 것보다. <laughs> 어떻게 생각해?
아, 배고파. 몰라, 배고파.
아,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하신가 봐요. 몇 번 잘림을 당하다 보니까. 자는 거 아니죠?
근데 지금 눈 감고 있다.
인내하고 있어?
식은땀 난다. 보여?
안 보여, 안 보고 싶어. <laughs>
너 잘 잘리고 있어?
아, 그럼. 내가 제주도에서 한번 잘라봤잖아. 자기 머리.
뒤통수 가벼워졌어.
가벼워졌어? 많이 잘랐어. 진짜. 우리를 이제 인테리어로 알게 되신 구독자분들은 모를 수도 있잖아. 내가 왜 자기 머리를 이렇게 잘라줄 수 있는지. 그 얘기 좀 하고 좀 입 좀 털어봐요.
저 물 좀 마시고 와도 됩니까, 그러면?
아니, 아니, 아니.
안 돼요? 죽겠는데, 지금?
당 떨어져가지고 얼굴 허연 거 봐.
아휴. 갱갱님이 예전에 미용 자격증을 따놓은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 머리를 자르기 시작한 게 치앙마이에서부터죠.
그리스에서부터입니다.
이제 그리스에서 처음으로 머리를 잘라줬는데 생각보다 괜찮은 거예요. 나쁘지 않았어. 그래서 이제 치앙마이에서도 한 번 더 자르고 제주도에서도 한 번 자르니까 그래서 지금은 잘 자릅니다. 미용실을 갈 필요가 없게 됐어요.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미용실을 언제 가고서 안 갔지? 한 1년 반 정도 됐네요. 이제 미용비도 아끼고 전적으로 제 와이프를 믿고 제 머리를 지금 맡긴 지가 벌써 1년 반이 된 것 같습니다.
만족은 하시나요?
진짜 제주도에서부터 해가지고 완전히 자기를 믿게 된 것 같아.
제주도 때 머리가 지금까지 이제 이만큼 기른 거지.
그치? 그래서 예수머리를 또 한번 해볼까 했는데 또 관리하기 힘드니까 그냥 잘라버리자 했지. 또 더워지고 하니까.
관리하기가 힘들다기보다는 그냥 자기가 지금 자르고 싶었던 것 같아. 갑자기 그 머리에 꽂혀가지고.
또 곱슬이고 하니까는 그 머리가 가능할 것 같잖아.
자기는 펌을 안 해도 되니까.
근데 요번에는 이제 앞머리를 조금 짧게?
내가 자기 머리를 제주도에서 처음으로 과감하게 내가 그냥 막 싹둑싹둑 잘랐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내 머리 아니니까. <laughs>
근데 괜찮게 나름 잘했어. 소질은 좀 있는 것 같긴 해.
내가 좀 센스가 있지 않소? 여러분들이 그 이상하다고 하는 그 센스가 저한테 있어요, 여러분.
아니, 갱갱님이 확실히 뭐 패션 센스라든가 뭐 헤어스타일 센스라든가 이런 거는 좀 있긴 있어요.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 고르는 센스도 있고, 그러니까 인테리어도 어떻게 설명해야지 잘 했다고 소문이 날까? 그러니까 단편적인 걸로만 보면은 엥? 하는 건 있어. 근데 확실히 자기 머릿속에 있는 그 다 그려진 인테리어가 있잖아. 그게 나올 때까지는 사람들이 좀 기다리긴 해야 돼. 그 전까지는 이게 뭐야?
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. 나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 구독자분들이 안 들까? 근데 그거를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다 보면은 점점 점점 괜찮아지는 게 보이는 거지. 그래서 자기를 이해하기 전까지는 꽤나 많은 시간이 걸린다.
나랑 사람을.
그치. 왜냐면 옷 같은 거는 그냥 사가지고 입으면은 바로 나오잖아. 센스 있네 이렇게. 근데 인테리어라는 건 그게 아니잖아.
모든 게 다 완성이 되어야.
그치. 그리고 그 댓글 얘기해도 되나?
뭐?
그 취향 없는 남편? 내가 그 댓글을 보고서 참 느낀 게 많은데 나도 그랬던 것 같은 거야.
응. 응.
솔직히 나도 취향이라는 게 별로 없잖아.
응.
근데 여보가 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게 어느 정도 있었단 말이야, 옛날에는.
응, 응.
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드는 거지. 아니, 너는 취향도 없는데 왜 그걸 반대하는 거야? 라는 생각을 했을 때 그냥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단순히 그냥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?
응.
라는 단순한 생각 때문에 반대를 했었던 거더라고.
응.
그래서 여보한테 이제 맡긴 거지. 우리가 전에 살던 그 집 같은 경우에도 인테리어를 그냥 자기한테 맡겨버린 거야. 그래, 여보가 꾸미고 싶은 대로 한번 꾸며봐 했는데 어쨌든 결과물은 좋았으니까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적인 것도 있고 자기가 좀 다양한 거를 시도하려고 했던 게 있다 보니까 힘들었지만.
아니, 이제 우리가 화이트 인테리어는 신혼집에서 많이 해봤잖아.
그치.
그래서 이제 다른 걸 좀 해보고 싶었어.
색다른 거를 할 거라고 얘기는 했지만 이게 워낙 색다르다 보니까 좀 이해하기가 힘들었던 거지.
응.
아무튼 이 얘기를 왜 했냐? 그냥 취향이 없으면 와이프의 말을 들어줄 법도 하다는 거지.
그러니까 취향이 좀 더 확고한 사람?
그렇지.
<laughs>
취향이 좀 더 확고한 사람의 말을 듣는 게 맞다. 아니면은 그런 공간을 나눠서 네 취향 내 취향 이렇게 하든가, 아니면은 상대방의 취향이 좀 별로인 것 같다 싶으면은 좀 더 공부를 해보던가, 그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는 공부를 해보던가, 이런 거보다는 이런 쪽의 인테리어가 낫지 않을까?
공간을 나누면 되잖아.
막 하는. 근데 무조건적인 반대는 그건 아니라고 본다 이거. 나는 그 댓글 보면서 옛날에 나갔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이 영상을 그 남편분이 볼지 모르겠지만 와이프분은 한번 믿어봐 주세요.
<laughs> 기장 요 정도까지입니다, 앞머리. 마음에 드시나요?
오, 어떤가요? 나 지금 내 거울 안 보니까 조금 더 잘랐으면 하는 바람은 있거든, 앞에.
응. 이거보다 더 자르면 이제 촌스러워.
어, 그래?
응. 근데 이제 왜냐면 이 정도로 해야지 자기가 곱슬이니까 마르면 이렇게 올라가. 그러니까 이 정도가 딱 맞는 거야.
그럼 되겠지 뭐. 자기는 요즘에 댓글 중에서 뭐 재밌는 거 없었어?
나는 항상 다 재밌어, 댓글이.
아, 진짜? 아, 요즘에 근데 나는 좀 댓글이 많이 달려가지고 좀 재밌어.
나는 그냥 다 재밌어. <laughs> 이야, 생각하는 게 그냥 이렇게 다르구나.
그래?
이거를 제일 많이 느끼고, 그 어떤 댓글도 그냥 다 나는 관심이라 생각하거든?
음, 음,
그런 거 자체가. 그래서 난 다 재밌고 좋은 것 같아. 그리고 꿀팁 주시는 분들 너무 좋고.
맞아.
도움이 되게 많이 돼, 집 고칠 때.
와, 진짜 어떻게 이 정도까지 팁을 주시지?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전문적인 글도 있었고.
맞아. 진짜.
그래서 나는 영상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영상을 만들어서 딱 올려서 공개를 했을 때 어떤 댓글이 달릴까라는 그 기대심이 있는 것 같아.
응, 응, 응. 응, 응.
요즘에는 그 재미로 하는 것 같아.
댓글 보는 재미.
많이 달라달라는 얘기예요. 여러분, 지금입니다. 키보드 자판을 켜서 달아주세요.
<laughs> 난 이렇게 댓글 막 달라고 하는 거 잘 못하겠어.
그리고 나는 유튜브 하면서 진짜 많이 변한 게 남 눈치를 좀 이제 안 보는 것 같은 느낌?
응. 확실히 좀 덜하기는 해, 최근에.
제가 예전에는 진짜 남 눈치를 많이 봤거든요.
약간 짜증날 정도였어.
이걸 하는 거를 남들이 보고서 어떻게 생각할지까지 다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게 진짜 나는 이제 90% 없어졌다고 생각을 해.
음, 응,
왜냐면 영상을 찍을 때는 진짜 영상 찍는 거 말고는 아무 생각도 안 하게 돼. 아무것도 안 보게 되고. 그래서 우리가 요번에 여수 가가지고 맛집 촬영했을 때도 거기 사람들 정말 많았잖아.
응. 엄청 많았지.
나는 그거를 신경을 진짜 1도 안 썼던 것 같아. 남들이 우리가 먹는 거를 찍는 거를 뭐 어떻게 볼까? 보고 있을까? 보고서 욕하진 않을까? 이런 생각을 진짜 일절 안 한 것 같아요.
왜 우리가 먹는 걸 찍는 걸 왜 욕해?
아우, 옛날에는 그런 거를 다 신경 썼어요.
<laughs> 진짜 피곤하다, 자기 인생은.
그니까 내가 자기를 찍고 있는데 옆에 테이블을 신경 쓰고 있다니까?
응, 음, 응, 응.
그니까는 집중이 안 되는 거야. 아무튼 그랬는데 지금은 안 그렇다.
아주 좋네요.
저희는 어디 가서 무언가를 찍을 때 거기서 이제 찍어도 되냐는 동의를 다 받고 있거든요. 근데 감사하게도 다들 흔쾌히 동의를 해주셔가지고 더 마음 편하게 찍고 있는 것 같아요.
한번 봐볼래?
다 끝났어요 벌써?
얘 머리카락이 너무 많아.
우와, <gasps> 우와, 더 많이 잘랐어.
왜냐면 기장을 층을 많이 냈거든?
오, 여보 예뻐. 예쁜 것 같아. 그 내가 사진에서 봤던 그 머리인 것 같아.
어.
오, 괜찮은데요?
괜찮아? 어.
기장?
응. 나야.
잘 잘랐다.
그때는 약간 잔나비 스타일이었고,
그거보다 좀 더 짧게 자른 거지. 오, 좋아요, 좋아요.
층을 좀 더 많이 냈어.
오, 좋아, 좋아.
기장 딱 좋지? 앞머리?
앞머리 더 안 잘라도 되겠지?
어. 됐어?
됐어? 끝났어?
응.
끝.
끝. 어서 씻으셔라.
가벼워졌어.
진짜. 이제 이거 치워.
헤헤. 이제 좀 스타일링 하면 더 예뻐지겠죠?
이제 씻고 스타일링을 한번 해요.
그래. 이건 쓸어가지고 버려야겠다.
응. 이야, 많이 잘랐죠?
아주 마음에 듭니다. 역시 역시.
나한테 돈 줘야지. 5만 원입니다.
5만 원이야?
네.
5만 원 우리 통장에다가 넣어 놓을게요.
왜요? 제 통장에 넣어주세요.
뭐?
5만 원입니다.
돈 없다.
부가세까지 55,000원입니다.
우리 집 경제권 너한테 있잖아. 나 돈 없다.
아니, 자기 통장으로 월급 받잖아요.
없다.
<laughs>